조국 대표는 단순히 한 정치인의 이름으로만 기억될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검찰개혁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짊어지고 싸워온 상징적인 인물이었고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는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할 정의와 공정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끊임없이 질문해왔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런 그의 발걸음은 매번 기득권과 권력의 거센 저항에 막혔습니다. 이번 판결을 보며 마음이 무겁습니다. 단순히 그의 정치적 생명을 끊으려는 시도가 아니라 그가 대표했던 검찰개혁과 민주주의를 위한 모든 노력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가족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마주했던 검찰과 권력의 행태는 과연 공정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정치적 탄압의 한 단면이었을까요? 이번 판결은 단순히 조국이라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법정의와 민주주의의 본질을 다시 묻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대표는 판결 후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담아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감옥에 가더라도 윤석열 정부의 독주를 막기 위한 탄핵투쟁을 멈추지 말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그가 얼마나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했는지, 그리고 자신의 고통보다 국민과 민주주의를 더 우선시했던 사람이라는 점이 마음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의 기자회견에서 나온 마지막 발언은 단순한 호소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놓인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권력 남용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얼마나 위협하고 있는지를 일깨워주는 메시지였습니다. 조국 대표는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마지막 발언은 우리가 절대 외면해서는 안 되는 반드시 새겨야 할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대표가 판결 후 기자회견에서 전한 진심 어린 목소리를 함께 들어보시죠.
앉으시죠. 네.
예, 지금부터 조국혁신당 조국 전 대표의 기자간담회 시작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전 대표 조국입니다. 오늘 대법원 선고를 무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당 대표로서 여러분과 함께한 모든 시간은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 모든 순간을 기억합니다. 창당을 선언한 날의 뜨거움, 뜨거움이, 비를 맞으며 외치던 구호가, 광장에서 맞아, 맞잡아 주신 손이, 울고 웃으며 나눈 이야기들이 제 가슴 속에 여전히 선명합니다. 모든 얼굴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등불이었습니다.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여러분과 약속했던 염원을 완성하지 못한 채 잠시 떠나게 되었습니다. 법원의 사실 판단과 법리 적용에 하고 싶은 말은 있으나 이번 선고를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법과 원칙을 지키는 시민으로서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잠깐 멈춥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조국혁신당의 후퇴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창당 때부터 비판과 조롱이 있었지만 모두 견뎌온 탄탄한 당입니다. 육백구십만 명, 내란에 투쟁하고 있는 오천만 대한민국의 마음은 금강석처럼 단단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초심과 지향 그대로 굳건한 발걸음으로 전진할 것입니다. 촛불은 타오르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선진경제를 이뤄낸 주권자 국민과 함께라면 않을 것입니다. 저 흉측한 내란의 바벨탑을 불태워 무너뜨릴 것입니다. 저는 국회에서 그 불씨에 숨을 불어넣지는 못하더라도 조국은 여러분 곁을 떠납니다. 잠시입니다. 더욱 탄탄하고 맑은 사람이 되어 돌아오겠습니다. 그때는 분명 더 나은 대한민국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새로운, 새로운 대한민국의 문지기로서 여러분 곁에 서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조국 지치지 말고 행동합시다. 그리고 이루어냅시다. 이만 물러갑니다. 웃으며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